안녕하세요. Ant_Magic입니다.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번에 창업하면서 사용하려고 가져온 컴퓨터 전원을 켜면 안 켜지는 고장 증상으로 인해 수리 요청해 주셨는데요. 저녁 늦은 시간에 연락 주시고 점검 요청하셨는데요. 전원 켜면 흰 글씨 나오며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. 메인보드 설정으로 진입하려고 해도 패스워드가 걸려있는 상태라 설정을 보거나 변경할 수 없는데요. 케이스 오픈하여 내부를 확인하려고 하는데 커버를 고정하는 볼트가 없고 완전히 봉인된 상태인데요. 고객분에게 케이스 봉인된 상태에 대해서 상의 후 케이스 파손 동의받고 봉인된 부분 커팅 후 케이스 오픈하여 점검했는데요. 다행히 케이스 손상 없이 오픈했어요. 패스워드 제거하기 위해 메인보드 설정 초기화 후 씨피유 아이 쓰리, 메모리 십육 기가 사양 확인하고요. 내장된 디스크가 없는 상태라 전원 켜면 윈도우로 부팅 안되고 컴퓨터 설정 화면으로 바로 진입하는데요. SSD 오백 기가 장착 후 윈도우 설치하기 위해 삼성 팔칠공 에보 오백 기가 제품으로 준비했어요. 봉인되고 윈도우로 안 켜지는 컴퓨터 팔칠공 에보 오백 기가 SSD 장착 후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. 윈도우 설치에 오백 기가 SSD 파티션 설정하고요. 윈도우 정상적으로 설치 중입니다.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윈도우로 부팅 후 씨피유 아이 쓰리, 메모리 십육 기가, SSD 오백 기가 사양 확인하고요. 보유 중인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인증합니다. 설치 안 된 장치 관리자 확인 후 장치 드라이버 설치하고요. 사용하기 편하게 시작 메뉴 설정했어요. 인터넷 및 이상 유무 테스트 진행하고요. 케이스 커버 고정 볼트로 정상적으로 고정 후 안 켜지는 컴퓨터 수리 작업 마무리합니다.